지난주 이슈 중에 하나가 그 미디어 unfriendly였나 그거 굉장히 많은 분이 화가 나셨더라고요.
강백호.
네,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본인 생각부터
본인 얘기하세요.
일단 어떤 내용입니까? 그게?
네, 말을 안 자르겠습니다.
강백호 선수가 <laughs> 굉장히 많은 비난을 받았는데 한 기자분께서 이제 개인 SNS 계정에 이렇게 질타를 받는 이유는 뭐 다른 게 아니라 미디어 unfriendly다라고 하셔가지고 네.
강백호가?
그러면서 이제 이정후 선수와의 비교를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셨더라고요.
네. 뭐 이거는 첫 번째로는 아마 그분이 쓴 글은 강백호가 필요 이상으로 비난받고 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글이 좀 헷갈려요.
맞아요.
그래서 강백호가 unfriendly라는 게 문제다라고 오역될 가능성이 있다. 그래서 아마 많은 팬들이 분노한 것 같은데 저는 그 글만 봤을 때는 아마 강백호 선수를 두둔하기 위한 글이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.
그러니까 저도 그 의도 자체는 굉장히 공감을 하고 어떤 의미에서 꺼내셨는지는 알겠는데 그 글을 읽고 나면은 다 네 잘못이고 네 업보다 이렇게 읽을 수 있을 만한
냉정하게 보면 냉정하게 말하면은 그렇게 그 중의적으로 쓰면은 잘 못 쓴 거죠.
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네. 네, 그리고 심지어 그분이 또 언론이기 때문에 또 그분의 위치를 감안하면은 충분히 그렇게 오독할 수 있는 여지가 있어서 조금 아쉬운 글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저는 그 미디어 대응 능력이라고 하잖아요. 전 그거는 이 사례와 별개로 팬 그 감독이나 선수가 꼭 갖추면 좋겠다고 늘 생각을 하거든요. 반대로 기자들도 미디어 윤리 강령 같은 걸 꼭 인지를 하고 취재를 가야 되고 그러니까 서로가 이런 걸 해야 되는 게 각자 일이잖아요.
네.
그리고 프로야구라는 게 엔터테인먼트라고 하면은 미디어와는 무조건 같이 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어떤 팬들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. 프로야구 선수가 야구만 잘하면 되지 무슨 이런 걸 잘해야 되나. 그렇게 생각하면은 프로야구는 야구장에서만 봐야 되는 거죠.
그렇죠.
그러니까 미디어를 통해서 보면 안 되는 거죠.
그거는 프로야구가 아니라 그냥 야구예요.
네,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막 미디어 대응 능력이 뭐 기자한테 너무 잘해라 뭐 이렇게 그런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이렇게 미디어에서 뭐 인터뷰를 할 때 내가 어떤 걸 말해야 되고 어떤 준비를 해야 되냐 이런 걸 갖추고 나가는 게 훨씬 더 이롭다는 거죠. 서로 상생해야 되는 관계인데 지금 요즘 좀 이렇게 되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까웠다. 네.
말씀 끝나셨습니까?
네.
네, 그럼 위드 제리님께서 KBS 스포츠도 반성하세요 진짜라고 남겨주셨습니다.
KBS 스포츠도 최근에 강백호 선수를 비판하는 영상이 올라왔지 않습니까?
네.
많이 비판해 주십시오. <laughs> 내가 할 수는 없잖아 이 사람들아.
<laughs> 왜 다 너네 선배고 다 뭐 할 텐데 뭐.
아 근데 그 언론들 근데 저 그 글에서 좀 아쉬웠던 점은 그거예요.
네.
그러니까 이게 심판들도 그렇고 심판들이 자기들이 오심을 했을 때 스스로 자기네들이 오심을 인정하는 거가 또 권위를 낮춘다고 생각을 또 하고 거기서 뭐 변명이랍시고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뭐 이런 식으로 변명을 하는 게 굉장히 그 심판이라는 일의 가치를 좀 스스로 깎아먹는 일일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
네.
근데 그 지금 unfriendly한 그 글을 썼던 사람이 본인이 이 기자로서 우리도 기자들도 어쩔 수 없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friendly한 선수들을 좀 더 챙겨주게 돼 있다 요런 뉘앙스를 쓰셨는데 그럼 기자들은 사실은 그렇게 하면 되지 않는 게 아닌가.
뉘앙스도 있더라.
음.
기자들은 friendly하든 unfriendly하든 똑같이 공정하게 써야 되는 게 기자인데 스스로 기자라는 것에 대한 그런 의식을 스스로 깎아먹는 발언을 한 게 아닌가라는 점에서 아쉽고요.
맞아요.
아니, 우영피는 저렇게 정상적인 사람이 야구 얘기만 하면 저렇게 됩니까?
<laughs>
야구가 이상한 스포츠야.
아니,
야구가 사람을 unfriendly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.
네. 아유.
근데 이런 얘기를 진짜 만약에 강백호 선수 본인 개인한테 가가지고 직접 해줬으면은 사실 굉장히 좋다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. 그 미디어 대응에 관해서 좀 같이 이야기를 나누면. 근데 되게 어떻게 보면 물론 이분도 사적인 그런 SNS 썼다고 생각하지만 많은 대중이 보는 자리에 썼다는 거는 좀 아쉽죠.
네.
네.